예, 지금 영화에서 서군 역할을 맡은 김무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즐거우셨어요? 네, 즐거우셨으면 다 같이 Say ho! Say ho! Ho! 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뜨거운 박수와 함께 저희 주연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기 죄송하지만 저는 주연 배우는 아니고요. 예, 최종병기 활에서 활 연출을 맡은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영화를 2월 11일 날 촬영을 시작해서 6월 9일 날 끝나고 지금 8월 10일 날 이렇게 개봉하게 됐습니다. 예, 그만큼 빡빡한 일정 속에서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배우들의 헌신적인 열정과 스태프들의 마찬가지의 어떤 열정이 없었으면 이 영화 만들어지는 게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런 좋은 기운으로 뭉쳐서 만든 영화고요. 예, 그래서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께 다가갔으리라 확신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박수라고 우리 멋진 두 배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서군 역할을 맡은 김무열 우리 배우까지 소개해드릴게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주말 황금 같은 시간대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전통활 굉장히 매력 있죠? 네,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분들께 권해 주시고요. 매진사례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늘 이렇게 부산스러운 이런 호응으로 저희 영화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침부터 서둘러서 오늘 지금 12개관째, 이 관이 지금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가는 곳마다 많은 분들이 꽉꽉 자리를 채워주시고 그래서 너무나 감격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또 어르신들도 많이 계십니다. 영화 보시고 부모님들께, 주위의 어르신들께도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분들께 좋은 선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제작한 자세포클럽의 장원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제가 사회를 보고 이렇게 배우분들 감독님 소개시켜줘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 무대인사 특이하게 해보자고 해서 우리 무열 씨가 자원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무열 씨한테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요, 예, 꼭 네이버 별점 10점 주십시오. 지금 8점대로 떨어져서 마음이 아프고 있습니다. 예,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9점 주시면 됩니다. 저희 다 보니까요. 좀 부탁드리고요. 예, 집에 조심해서 돌아가시고요. 늦은 시간인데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